안녕하세요 여러분, 비썹입니다. 오늘은 제가 무엇을 할 거냐, 여러분들에게 세탁기를 하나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일반 가정에서 쓰는 세탁기랑 좀 다른 세탁기입니다. 접을 수 있는 접이식 세탁기인데요. 폰으로 인터넷에 이렇게 보다가 광고가 하나가 떴는데 굉장히 신박한 세탁기인 것 같아서 제 돈 주고 직접 구매를 해왔습니다. 자, 그럼 어떤 세탁기인지 지금부터 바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 세탁기는 바로 이 가방 안에 있습니다. 가방 안에 세탁기가 들어간다? 약간 냉장고에 있는 코끼리 그런 느낌이죠. 그만큼 말도 안 된다는 뜻인데, 자, 이 안에서 세탁기가 나옵니다. 대박이죠. 자, 이게 세탁기입니다. 자, 그냥 이렇게 봤을 때는 세탁기 같이 안 보이죠? 굉장히 납작하고 이걸로 옷 한 벌도 못 빨 것 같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자, 지금부터 이 세탁기를 펼쳐보도록 할게요. 자, 뚜껑을 열어주고 누른 상태에서 자, 이렇게 펼쳐주면은 공간이 확장이 됩니다. 이 세탁기는 제가 한 6만원 정도 주고 구매를 했는데요. 국내에는 파는 곳이 없어서 해외 배송으로 주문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물건 받는 데까지 한 3주 정도 걸린 것 같아요. 그리고 원래 세탁기 같은 경우는 이제 탈수까지 되는데 이 세탁기 같은 경우에는 이제 탈수통을 따로 판매를 하더라고요. 그 탈수통만 한 4만원 정도 하는데 크기도 좀 작고 효과가 별로 없을 것 같아서 탈수통은 일부러 구매를 안 했습니다. 이 세탁기를 세부적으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디자인은 그냥 이렇게 깔끔하게 생겼습니다. 위에 이렇게 손잡이도 하나 달려있고 밑에 부분은 이렇게 배수 호스가 있고 이렇게 뽁뽁이가 네 군데에 있습니다. 뽁뽁이가 은근히 압착력이 좋아요. 이렇게 꾹 눌러주면은 잘 안 떨어집니다. 이걸로 세탁을 하게 되면은 아무래도 모터 때문에 세탁기가 이렇게 흔들리게 될 텐데 그거를 어느 정도 방지를 해주는 그런 뽁뽁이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앞면을 보시면은 세탁 시간을 설정을 할 수가 있게 5분, 10분, 15분 이렇게 있고요. 이거는 전원 버튼입니다. 자, 그리고 이거는 이렇게 열게 되면은 이 밑에 있는 배수 호스로 물이 빠지게 됩니다. 다시 닫으면은 이 배수 호스가 잠기게 되겠죠. 제가 이거를 왜 구매를 했냐면은 좀 신박해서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기 위함도 있지만 양말만 빨아야 되는 경우나 아니면은 빨랫감이 되게 적은데 급하게 빨아야 할 경우 세탁기에 돌리자니 굉장히 물이 아깝고 손빨래를 하자니 굉장히 귀찮습니다. 그리고 좀 민감한 옷감 같은 경우도 세탁기에 돌리면은 좀 손상이 갈까봐 손빨래를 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그런 경우에 굉장히 유용하게 쓰일 것 같아서 제가 이렇게 구매를 했습니다. 이거를 이렇게 접으면은 사이즈가 굉장히 작아집니다. 무게도 그렇게 무겁지도 않고 그래서 휴대성으로도 굉장히 용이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지금부터 이 세탁기를 한번 직접 써보도록 할게요. 자, 우선 이 양말 뭉텅이들을 한번 빨아보도록 할게요. 물은 수동으로 넣어줘야 됩니다. 여기 보시면은 높이 선이 있어요. 이 선까지 물을 넣어주면 되는 것 같아요. 자, 물을 부어주도록 할게요. 지금 물이 셉니다. 처음에 테스트했을 땐 괜찮았는데 왜 이러지?
자, 일단은 그냥 한번 돌려보도록 할게요. 빨래 투척, 세제 싹 뿌려주고 전원을 연결을 해주고, 오케이. 물이 아까보다 좀 줄었는데 물을 좀 추가를 해주도록 할게요. 자, 5분 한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모터 힘이 생각보다 좋죠? 오, 벌써 떼꾸정물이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자, 이렇게 삐 소리가 나면은 끝난 겁니다. 자, 이제 세탁 코스는 끝났고 헹굼 코스로 가야 되는데 이 물을 빼고 그냥 똑같이 물 부어주고 켜주기만 하면 됩니다. 어떻게 보면은 이거는 반자동이에요. 자, 우선은 물을 빼주도록 할게요. 자, 물이 어느 정도 빠진 것 같네요. 자, 그러면 다시 물을 틀어줘서 오케이. 아까처럼 5분 다시 돌려줍니다. 자, 이러면은 헹굼 코스. 저도 지금 알았는데 배수 호스가 굉장히 작기 때문에 물 빠지는 속도가 굉장히 느립니다. 그래서 이 구멍이 이렇게 기울어서 물을 뺄 수 있도록 그렇게 뚫어진 것 같아요. 한번 그렇게 빼보도록 할게요, 이번에는. 자, 이쪽으로 이렇게 기울어서. 오! 오, 물 잘 빠지네. 진작에 이렇게 할 걸 그랬네. 약간 컵라면 물 뺄 때 그런 느낌이네요. 자, 물을 이렇게 빼주고 탈수통은 제가 구매를 안 했기 때문에 손으로 짜거나 아니면 집에 있는 세탁기를 이용해서 탈수를 하면 되겠죠. 탈수통이 진짜 별거 아닙니다. 그냥 이 모터에다가 끼워가지고 하는 건데 탈수통 크기가 한 이 정도밖에 안 합니다. 그래서 그거를 4만원씩이나 주고 사기엔 좀 아까워서 일부러 구매를 안 했어요. 자, 구매를 안 했으니까 저는 손으로 짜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하면은 빨래 끝! 자, 이번에는 얼마나 잘 빨리는지 세정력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 하얀 원단에다가 케찹을 좀 뿌려주고, 오케이. 자, 환타도 튈 수가 있겠죠, 일상생활을 하다 보면은. 자, 이렇게 뿌려주고, 자, 그리고 식당에 가면은 김치 국물이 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김치 국물도 이렇게 뿌려보도록 할게요. 자, 이 상태에서 자, 이렇게 문지르면은 이렇게 개판이 되겠죠. 자, 일단 건더기는 막힐 수가 있으니까 흘려 보내줄게요. 자, 이런 옷이 얼마나 깨끗해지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옷 투척. 자, 세제. 이번에는 오염이 강하니까 15분 돌려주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저는 이 세탁기를 구매를 하고 좀 고민에 빠졌습니다. 일반 세탁기에서는 할 수 없는데 이 작은 세탁기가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 그런 실험적인 고민에 빠졌는데 이렇게 쓰는 것도 괜찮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발을 씻는 겁니다. 뭔가 발은 닦아야 되는데 손으로 닦기에는 귀찮을 때가 분명히 있어요. 그럴 때 이 세탁기를 이용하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뭔가 사이즈도 딱 안성맞춤입니다. 한번 닦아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물을 오케이, 발을 닦아줘야 되니까 이번에는 세제가 아닌 body wash를 넣어주도록 할게요. 자, body wash 두 번 펌핑, 한 번, 두 번, 스위치 on. 오케이. 자, 다리를 걷어주고, 자, 오, 씻겨, 씻겨, 씻겨. 오, 이렇게 발가락을 벌려주면은 발가락 사이로 물살이 들어옵니다. 오, 생각보다 좋은데? 오, 느낌 좋아요. 자, 이번에는 왼발. 오, 오, 괜찮다 이거. 아, 약간 발 마사지 받는 그런 느낌이에요. 아우, 좋다. 이렇게 발을 닦고 샤워기로 샥 하면 되겠죠? 자, 이렇게 샤워기를 헹구면은 발 닦기 끝! 이 접이식 세탁기를 제 돈 주고 직접 구매를 해서 사용까지 한번 해봤는데요. 좀 단점으로 꼽자면은 배수 호스가 작기 때문에 물 빠지는 속도가 굉장히 느립니다. 그래서 뭐 답답할 수도 있긴 한데, 답답하신 분은 이 위에 있는 구멍으로 직접 이렇게 쏟아내면 되니까 그거는 뭐 그렇게 막 큰 단점이라고 생각은 안 듭니다. 굳이 단점을 꼽자면 그거고, 이 제품을 구매한 저로서는 그래도 나름대로 용이하게 쓰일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저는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